오늘은 피부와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예요. 바로 고혈압, 당뇨 같은 만성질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질환들에 대해서 진료하면서 들었던 이 질문들과 그동안 환자분들이 갖고 있었던 오해를 조금 풀어드리고 싶어서 이 동영상을 찍었어요. 그럼 첫 번째, 만성질환은 왜 생길까요? 사실 이 질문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환자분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옆에 누구는 운동도 안 하고 기름진 음식들도 많이 먹는데 만성질환이 없는데 나는 운동도 열심히 하고 식습관도 좋은데 병에 걸렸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만성질환을 일으키는 건 우리 몸의 유전자, 생활습관, 환경, 노화 등 여러 가지가 관여를 해요. 어떤 한 가지로 특정 지을 수가 없어요. 여러 가지 인자들이 관여를 하게 돼요. 그럼 두 번째 질문, 생활습관 관리를 꼭 해야 하나요? 유전적인 영향이 들어간다면 결국 복불복 아닌가요? 네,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유전적인 부분이 100%를 차지하는 것은 아니에요. 유전적인 부분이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그게 사람마다 얼마나 다른지가 아직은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어요. 따라서 관리가 가능한 원인들, 즉 생활습관과 환경, 그 중에서도 생활습관을 관리해주는 것이 중요한 이유예요. 물론 아쉽지만 좋은 생활습관을 가지면 만성질환을 100% 예방할 수 있다가 아니라 만성질환의 위험성을 줄일 수 있다가 맞는 말이겠죠. 그리고 오늘 동영상을 찍으려 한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질문, 혈압약, 당뇨약을 한번 먹기 시작하면 계속 먹어야 된다는데 그럼 늦게 먹을수록 좋은 것이 아닌가요? 이건 정말 꽤 많이 듣는 질문이에요. 일단 고혈압, 당뇨 같은 병이 생겼다 하시면 다들 속상해 하시면서 그래도 생긴 지 얼마 안 되었으니 생활습관만 바꾸면 고칠 수 있지 않나 하는 희망들을 하게 돼요. 그런데 정답부터 말씀드리자면 의사가 약을 권유하면 약을 복용하는 것이 좋아요. 만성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약은 아직 나와 있지 않아요. 만성질환 약은 치료약이라기보단 약 효과가 있는 동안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증상 완화제라고 보시면 돼요. 혈압약은 혈압을 낮추고 당뇨약은 혈당을 낮추고 이렇게요. 왜 이런 증상 완화제를 쓸까요? 혈압이 높거나 혈당이 높거나 하는 몸의 이상 상태가 계속되면 당장은 증상이 없더라도 나중에는 심장이나 뇌, 콩팥 등 우리 몸의 여러 부분들이 망가지게 돼요. 외상을 제외하고 실명의 가장 큰 이유들이 고혈압과 당뇨, 투석의 가장 큰 이유들이 마찬가지로 고혈압과 당뇨예요. 그러니까 혈압약, 당뇨약은 질환 그 자체를 치료한다기보다는 그 질환들로 발생된 합병증을 예방하는 역할들이에요. 당연히 약 효과가 떨어지면 다시 혈압과 혈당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치료가 된 게 아니기 때문이죠. 위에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약을 치료약으로 생각을 하셨기 때문이실 거예요. 만성질환이 생겼다면 우리 몸의 혈압과 혈당의 기본치가 높아지는 상태이고 그걸 잠깐 약기운으로 눌러놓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말하면 약을 먹어서 평생 약을 먹게 되는 것이 아니라 약을 먹든 안 먹든 기본치가 높아져 있는 것이고 약을 먹었다고 해서 오히려 더 안 낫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약을 복용하면서 생활습관 교정도 같이 하셔도 돼요. 오히려 같이 하시는 게 좋아요. 약과 생활습관 교정을 같이 하다가 정말 수치가 조절이 된다. 그럼 그때 약을 끊으면 돼요. 조절이 되는데 약을 끊는다고 해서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그냥 조절이 될 때까지 약으로 합병증이 생길 가능성을 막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약 말고 건강식품으로 조절하겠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건 진짜 안 좋은 생각이에요. 효과도 당연히 약보다 적고 비용도 비싸고 무엇보다 걔네들도 일시적으로 증상을 조절하는 애들이에요. 약과 마찬가지로 걔네로 조절이 된다면 그 음식들을 계속 먹어야 된다는 건데 그게 더 힘들지 않으시겠어요? 거기다 약과 건강식품들을 같이 사용해서 조절을 한다면 약은 약통에서 꺼내서 물과 같이 먹기만 하면 되는데 식품은 사와서 요리도 해야 되고 복잡하죠. 똑같이 조리하면 질릴 수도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먹는 양이 다를 수가 있고 그래서 조절되는 정도가 다르게 돼서 약의 용량을 제대로 정할 수가 없어요. 어쩌다 한두 번 정도는 조절이 되는 것 같이 느낄 수도 있겠지만 계속해서 약과 음식으로 같이 조절을 하게 된다면 합병증이 생길 가능성이 더 높아져요. 조절이 안 된다든지 오히려 조절이 많이 된다든지 이렇게요. 어떠신가요? 궁금증이 좀 해결되셨나요? 약간은 아쉬워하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제가 아는 모 의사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만성질환은 말 안 듣는 말썽꾸러기 자식을 평생 키우는 기분으로 데리고 사는 거라고. 잘 다독이고 그래서 끝까지 가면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요. 혈압과 당뇨들 때문에 많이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같이 노력해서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주제를 찾아뵐게요.